자, 32번을 보시면 자, 이거를 계산해라. 먼저 요 부분부터 계산을 할 건데요. 그죠? 1, 2분의 1 분의 A. 이건 뭐예요? 그죠? 1 나누기 2분의 1을 얘기하는 거지. 1 나누기 2분의 1. 자, 그러면 분수의 나눗셈은 곱셈을 바꾸면서 그렇죠. 역수를 취하죠. 그럼 얘는 2가 되잖아. 그러니까 요만큼이 2예요. 그럼 다시 써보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자, 그럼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분의 1은 뭐예요? 그렇죠. 마이너스 1분의 1은 마이너스 1이잖아요. 자, 그러면 1 플러스 1이 돼서 2. 그래서 이거의 답은 2가 되는데, 자, 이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었어요. 번분수에 대해서 번분수. 자, 번분수 계산이 뭐냐면, 그죠? 자, D분의 C분의 B분의 A라는 이렇게 분수 안에 분수가 있을 때, 그럴 때는, 그죠? 분모분의 분자. 자, 이렇게 계산해서 BC분의 AD. 자, 이게 바로 번분수 계산이에요. 번분수 계산. 선생님, 이게 왜 이렇게 돼요? 아까, 그죠? 우리 문제 풀 때도 선생님이 살짝 보여줬었는데, 사실 이 얘기는 뭐예요? 그죠? 분자 나누기 분모잖아요. 그죠? 이거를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 자, 그러면 우리가 분수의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꾸면서 역수를 취하죠. 그죠? 그러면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그래서 BC분의 AD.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요 단계를 거쳐서 가는데, 그렇죠? 어차피 결과가 똑같으니까 이제 앞으로 이런 거 보면 그렇지. 분모분의 분자 이렇게 하자. 이게 바로 번분수 계산이에요. 번분수 계산. 그래서 이것도 사실 번분수 계산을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이 1은 1분의 1이잖아요. 1분의 1. 그러면 분모분의 분자에서 1분의 2. 그렇죠? 1분의 2는 2잖아요. 그래서 1-2분의 1 이렇게 해서 바로 갈 수도 있는데, 아직 뭐 우리가 번분수 계산에 익숙하지 않아도, 그렇죠? 요 분모분의 분자 보면 분자 나누기 분모라는 거, 요거 이용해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